아침부터 기분이 좋네요. 비트겟 거래소 이벤트금으로 받은 테더. 자, 테더로 저는 형들 리플을 좀 더 모아볼까 합니다. 리플을 모아서 비트겟 거래소에서도 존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흑반 형들께 비트겟 거래소 이벤트 금을 신규분들은 받아가시라 말씀드렸고, 그리고 기존 분들도 흑반 유튜버 이벤트 지원 링크로 들어가셔야 형들이 비트겟 거래소로부터 이벤트를 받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형들 금방금방 가입하시고 이벤트 지원을 신청하셔야 됩니다. 마감일이 이제 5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5일 이후부터는 이벤트가 없습니다. 형들 이벤트가 있을 때 이렇게 열심히 모아 나가시길 바랍니다. 형들이 여기에 먼저 리플을 100달러 이상 거래를 하고 KYC 인증까지 받고 나시면 추후에 거래소 측으로부터 이벤트 지원금이 나옵니다. 거래 기록은 한 번으로 남기 때문에 별다른 조치는 하실 필요 없을 겁니다. 바로 신청하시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